내 욕심에 너무 너를 힘들게 했구나. 근데
간단한 자기소개랑 이 친구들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시츄 친구들을 많이 키우고 있는 최유진이라고 합니다.
시츄를 많이 키우신다면 몇 마리나 키우시고 있나요?
시츄 애기들은 19 있고요. 요 애기는 임시보호 중 푸들 한 마리, 그래서 강아지는 총 20마리 지금 있어요.
이 친구는 언제 왔나요? 푸들 친구는?
지난주 수요일에 데리고 왔어요. 불법 번식장에서 구조한 애기 수술 마치고 지금 보호 중이에요.
19마리가 같이 살다 보면 아무리 시츄가 천사견이라고는 하지만 트러블이 나지는 않나요?
안 나진 않죠. 남자애들끼리 싸움이 붙으면 한 마리가 거의 죽을 때까지 몰아가요. 그러니까 막 다 달려들어요, 가지고.
그러니까 약한 아이를
둘이 싸우다가 좀 밀리는 애한테 가서 같이 물어요. 근데 그게 뭐 견종 특성이라기보다는 이제 개의 특성 그런 게 아닐까 싶은데, 네, 근데 그 대상이 꼭 남자애 중에 기가 약한데 막 바로 꼬리를 내리고 아이고 미안해 이렇게 하면은 그렇게 크게 싸움이 안 번지는데, 그냥 막 왜 왜 왜 왜 막 이렇게 하다 보면은 그게 싸움이 확 커지더라고요.
네, 네, 그럴 것 같아요. 무리 생활을 하는 강아지들의 특성. 일단 한번 시작이 되면,
그래서 그 싸움으로 인해서 다친 애기, 눈 다친 애기도 있고.
시츄들은 진짜 쟤네들은 평화주의자인가 보다 그 생각을 했는데 싸운다니까 좀 놀랍기는 하네요.
네. 뭐 근데 모든 시츄가 다 순하고, 네, 다 순하고 안 짖고 잘 먹고 그러겠지?
견바이견이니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아요. 네. 아는 동생은 친구 시츄 너무 이뻐서 이렇게 뽀뽀를 이렇게 했다가 갑자기 여기를 물어가지고 이렇게 구멍이 나가고 이렇게 해서 피어싱 했어?
빵꾸가. 네.
이렇게 <laughs> 했는데 시츄한테 물어가지고 시츄 물어서 이렇게 들었는데 이렇게 매달려 있었대요. 그래서 입술이 이렇게 빵꾸가 나가지고 왔더라고요.
역시.
화가 나는 게 어렵지 한 번 화가 나면은 분출은 확실하게 <laughs> 하는 것 같아요.
한 시츄들을 보면 항상 쟤네는 좀 늙은 할머니 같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약간 꼬장꼬장한 할머니 같은 느낌이네요.
맞아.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 일진 할머니? <laughs>
전혀 예상치 못한 단어가 시츄에게서.
이제 약간 좋게 좋게 하자. 그냥 그거는 베이스가 깔려 있는데 이제 한번 시작하면은 네, 또 그런.
한번 뚜껑이 열리면 이제 시츄들은 그냥 지 그냥 편하게 쉬고 있고 얘만 찰싹 붙어 있어가지고, 예, 좀 견종 성격이 다 나오네요.
네, 그쵸. 예, 얘만 <laughs> 이렇게 추근덕거리고, 예, 있어가지고. 네. 네.
예.
네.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은 주인인데
예, 그쵸. 그러니까 얘가 처음에 왔을 때는 엄청 무서워했어요. 물려고도 하고 엄청 막.
사람을 조금 경계했군요.
그쵸. 아무래도 그래서 번식장에 있다 보니까 그래 사람한테 좋을 일이 뭐가 있겠니? 그냥 좀 그런 생각 때문에 그래도 이제 잘 때 이렇게 제가 손잡고 자고 그랬거든요. <laughs> 이렇게 주물러 주다가 잠이 들어가지고, 왜냐면 뜬장에 있었다 보니까 발이 퉁퉁 부어가지고 맨날 이렇게 주물럭 주물럭 하고 이러고 자다 보니까 그러다 보니까 또 이렇게 막 되게 치대대요. <laughs>
산책은 조금 어떻게 하고 계세요?
산책은 한 명씩 나가요. 왜냐면 저희 집 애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나가서 오래 걷기보다는 그냥 어디 이렇게 테라스 같은 데 앉아가지고 사람들을 흥미롭게 쳐다보는 걸 좋아하고, 그 사람이 너 너무 예쁘다 이러면은 그걸 보는 걸 좀 좋아하는 애가 있고, 이게 막 계속 마트 가자고 하는 애 있어요. 네, 근데 일단은 그렇게 많이 막 걷고 그런 걸 좋아하지 않고 절대 안 걷는 애들도 있어요.
나이가 조금 있어서 그런 건가요?
아기 때부터 안 걸었어요.
아,
<laughs> 무서워서 안 걷는 게 아니라 넌 나를 안아줄 수 있잖아.
귀찮아서.
근데 왜 나보고 걸으라고 해?
아,
약간 이런 느낌으로.
버릇을 잘못 들인 친구들이군요.
네, 맨날 이렇게 <laughs> 해가지고. 근데 얘는 원하는 걸 안 들어주면 아파요. 옛날 아기 때 눈이 좀 많이 아팠었던 애라서 눈이 또 안압이 올라가서 눈이 하얗게 될 때도 있고 림프가 붓는다거나 아파요.
네.
그래가지고 해달라는 대로 다 해줘. 저희 집 연산군.
진짜 고집이 엄청나군요.
네, 얘는 근데 제가 너무 받아준 것도 있어요.
나이가 들면은 좀 많이 아픈 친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 병원비는 어떻게 괜찮으세요? 이렇게 많은 친구들?
병원비요?
네.
글쎄, 그때 내가 <laughs> 알아서 하지 않을까요?
그러니까 미래의 나에게 떠넘기는.
네. 그쵸.
네.
근데 그 걱정을 하면 현재를 못 살 것 같아요.
혹시 보험은 들어보셨나요?
강아지 보험이요?
네.
네, 들어봤었어요.
도움이 좀 되나요?
예전에 두수가 적을 때는 잘 이용을 했어요.
네.
근데 두수가 많아지니까 안 받아주는 거예요.
네. 아,
얘네들은 사람들처럼 주민등록번호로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만약에 뭐 피뇨만 들었어요.
네. 네.
근데 다른 애 아픈 거를 얘 이름 피뇨로 해가지고 넣어주세요. 이렇게 한 마리만 들어놓고 여러 마리를 청구하는 그런 경우가 있어가지고 같은 경우에는 두수가 많아지니까 여러 마리를 다 들지 않는 이상은 제가 이건 힘들다 그렇게 얘기를 했고 들었었는데 보장이 생각보다 많이 안 됐어요. 같은 경우에는 90%인가 되게 많이 줬거든요. 근데 보장을 해주는 금액이 뭐 하루에 15만 원까지인가? 그거밖에 보장이 안 되는 거예요. 근데 애들은 한 번 병원 가면 30만 원, 40만 원이 우습잖아요.
그죠.
기본 검사만 해도 30만 원이 나오는데 1일 한도가 15만 원인가 이렇게 돼서 그게 나는 보험이 있으니까 하고 그냥 안심하고 검사를 많이 이것저것 했는데 <laughs> 왔는데 이건 좀 아니지?
네.
그래가지고 그때 싹 해지를 했던 기억이 있어요. 차라리 그냥 적금을 들거나 미래의 나에게 맡기자. 네. 이번에 저희가 애가 갑자기 원인도 없는 면역 매개성 빈혈에 걸려가지고 이제 피가 만들어지는 속도보다 사라지는 속도가 더 빠르니까 빈혈이 오는 거 그런 거였어가지고 그래서 수혈도 하고 뭐 하도 하느라고 그때 한 일주일 만에 400만 원인가 나갔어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나의 미래를 어떻게 안정적으로 꾸려야지 하고 생각했던 그 모아놨던 그런 것이 지금 정말 단 한 푼도 없이. <laughs>
정말 이 친구들을 생각하면은
근데 또 안 할 수도 없는 게, 아, 엄마 나 이러고 또 애들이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하면서 아파라 이러고 있는데 안 해줄 수가 없어요.
이 큰 눈망울로. 네.
너무 배가 아파요. 그냥 뭐 어디가 아파요. <laughs> 그냥 기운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해서 쳐다보고 있는데 뭐라도 해줘야지. 약이라도 먹여야지. 수혈하면 괜찮아진다는데 수혈 한번 해봐야지. 그냥 그러다 보니까 진짜 끝도 없더라고요.
정말 열심히 돈을 벌어야겠군요.
맞아요.
11마리 시츄들이랑 같이 살면서 힘들 때도 많겠지만 언제가 행복하세요?
아무도 안 아프고 다 같이 있을 때, 그냥 다 같이 누워있을 때. 누굴 안아도 뽀송뽀송한 냄새가 나고 누구 엉덩이 하나 똥가루 없고. 근데 이제 모든 애들이 다 그런 상태인 시간이 사실 짧아요.
그죠. 완벽할 수는 없죠.
예. 그래서 약간 이렇게 왔는데 막 좋다고 안겼어. 그래서 안아줬는데 갑자기 훅, 뭐야 이러면은 이렇게 뭔가 이렇게 달려있고, 진짜 물에 막 이러면서 <laughs> 밀치고, 네, 어떻게 이러고 나한테 안길 수가 있어.
냄새가. 얘네 밥 먹을 때는 다 따로따로 먹나요?
따로 이제 올려서 이렇게 먹이거나 정말 피곤할 때 그냥 이렇게 부어줘요. <laughs> 네.
밥 준비하는 것도 한나절 걸릴 것 같아요.
저 예전에는 그런데 생식을 집에서 밥을 만들어줬어요.
수많은 생식이요?
생식을 주거나 화식을 집에서 다 만들어줬는데 매번 닭을 한 30kg씩 주문해가지고 집에 그 민석이 있어요.
네. 네.
그거 고기 가는 그걸로 해가지고 다 갈아서 야채랑 뭐 넣고 해가지고 개체에 맞춰서 막 그 비타민 B, A, B, C, D, E, F, G를 다 <laughs> 해가지고 그렇게 해서 주고 그랬었는데 그게 또 여름 되면 생식이 좀 애매해요.
네. 거의 식당 수준 아닌가요? 네. 아, 그죠.
예, 그게 냉장고에 넣어서 녹이면은 좀 제대로 안 녹을 때가 있고 그렇다고 또 여름에 상온에 꺼내 놓으면 좀 그렇고 이제 지금은 생식은 거의 안 하고 동결 건조나 화식, 네, 그런 식으로 해서 주고 있어요.
세균 번식이 하니까, 예. 화식, 동결건조.
너 그렇게 걔한테 돈 많이 들이지 말아라.
예.
그렇게 뭐 맨날 좋은 것만 해다 먹이냐. 그래도 평소에 이렇게 잘 먹여놓으면 크게 아파서 병원 갈 일이 없어요. 그래서 그냥 한 달에 마리당 10만 원, 20만 원 잡고 밥을 <laughs> 영양제 같은 거를 해주면 갑자기 그렇게 병원 가서 400, 500 쓰는 일은 잘 없기는 해요.
400, 500 쓰는 일은 없지만 매달 그렇게 나가. <laughs> 네.
그렇긴 하죠.
이거는 약간 돌발 질문이기는 한데 19마리, 20마리 이름을 지금 혹시 다 외우시나요?
다 외우죠.
한번 해볼까요?
일단은 첫째가 불고구마, 둘째 피뇨, BBD가 있고
나츠, 밤방이, 모마이, 불베리, 하몽이, 바라, 로기, 다이미, 카나, 알리, 뿌리니, 이노, 마타타.
이제 몇 마리 남았죠?
4마리 남았네요.
보면 이름은 다 아는데
아무튼 실패한 걸로. <laughs>
SEVENPET.
얘 이름은 말했나요?
얘요?
네.
얘는 그냥 임시 이름이라 푸자입니다.
이 푸들 친구는 번식장에서 왔다고 했는데 어떤 스토리로 오게 됐을까요, 집까지?
네. 이번에 남양주 불법 번식장에서 250마리 정도의 강아지를 꺼내왔다고 그렇게 하더라고요. 근데 250마리를 한 군데 단체에서 다 수용이 안 되니까 좀 여기저기로 보냈나 봐요.
네. 네.
안타깝죠. 그냥 평생 애만 낳다가 그러니까. 그래서 그냥 보다가 그냥 좀 얘랑 그냥 눈이 마주쳤어요. 사진 이렇게 보다가. 보호소에서 있을 때 이름이 유자였어요. 근데 제가 닉네임이 유자씨다 보니까 그래서 약간 좀 그랬어요.
아, 동명이인.
그래서 또 떠 있는데 좀 이렇게 한쪽 눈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쳐다보고 있는데 너무 애잔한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데려와가지고 맛있는 거 먹여줄게 이러고 데리고 와서 네, 유자라고 부르면 헷갈리니까 푸들 유자. 그래서 푸자. 뭐 나라고 뭐 시츄만 키우라는 법 있나 그런 것도 있고 하필 또 이렇게 눈이 그렇게 맞아가지고 그래서 충주로 내려가서 아는 동생들이랑 같이 임보를 하자 그렇게 해가지고 데리고 왔어요.
네.
근데 진짜 어떻게 생겼는지 무슨 병이 있는지 몇 킬로인지 어떻게 뭐 되는지 그런 것도 하나도 없어서 그냥 대체적으로 건강해요 그냥 이런 이 얘기만 듣고 왔는데 지금 맨날 귀 청소해가지고 <laughs> 이렇게 꼬질꼬질한데 저 귀지가 여기까지 꽉 막혀가지고.
또 모르고 관리가 전혀 안 됐었군요.
네, 그쵸.
네.
보통 그러면은 귀 만지면 애들이 싫어하는데 그게 너무 꽉 막혀 있다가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니까 그게 시원해가지고 이렇게 기대고 있는 거예요.
싫어하니까. 네. 네.
근데 이번에 또 포항에서 시츄 50마리를 버렸대요.
50마리를 버렸, 아, 뭐 번식장에 있던 친구들이.
그래서 두 마리로 시작을 해서 근친을 통해가지고 강아지가 50마리로 늘었는데 그 애들 포기한다고.
저 뉴스 봤어요. 네. 네.
근데 관리가 전혀 안 된 상태로 그렇게 있어서 근데 견주가 포기했다고 그래서 이번에 포항으로 다 이렇게 왔다고 그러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도 그냥 번식장에서 데려왔는데도 미용 매너도 되게 좋고 강아지 가방 보면 딱 타고 차에 타면은 카시트에 딱 앉아있고 이런 거 보면은 누가 키우던 강아지 같아요.
네. 그렇죠.
그런 걸 보면은 아, 얘도 처음부터 그런 데서 애 낳으면서 살진 않았겠지 그런 생각을 하니까 또 더 서글프더라고요.
아니었겠구나.
그러니까 이런 팔자 좋은 개들하고 그런 곳에 있는 애들하고 다 똑같은 애인데 처음 시작은 다 똑같았을 텐데.
그죠. 앞으로 더 늘리실 계획은 있나요?
근데 진짜 매번 그 동물농장 나갈 때서도 그렇고 <laughs> 항상 아니 없어요 그러니까 계속 얘기하는데 자꾸 그냥 자꾸 눈에 밟혀서.
주변에서
<laughs>
많은 친구들을 케어를 하다 보면 그것도 빈도가 높을 수도 있고 조금 타격이 있지 않으세요?
맞아요.
심리적으로?
그쵸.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죠. 많은 생명을 거두는 만큼 죽음도 많이 보게 되는 그런 게 있죠.
그런, 네, 네.
어쩔 수 없는데 그냥 나와 그 아이가 함께 할 수 있게 주어진 시간 동안에 내가 얘한테 후회 없이 잘 해주면 간 후에도 그렇게 막 되게 미련이 많이 남진 않는 것 같아요. 근데 막 엄청 오래 아프고 투병하고 수술하고 회복하다가 막 그러다가 보내면 좀 그래요. 그냥 너무 아프게 가는 순간까지 약만 먹다 떠났구나. 그냥 그런 생각도 많이 들고.
최근에 무지개 다리 건너온 친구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떤 친구였나요?
네. 그게 좀 한꺼번에 하루 사이로 두 아이가 갔는데 한 아이가 그렇게 갑자기 면역 매개성 빈혈로 좀 아파서 그 약물 치료를 하던, 올해는 아니고 한 달 정도?
네네네. 오래 좀.
그래서 뭐 수혈 한 번 받고 약물 치료를 하고 있었던 중인데, 근데 진짜 그냥 아침밥 맛있게 먹고 갑자기 갔어요. 그래서 갑자기 떠나가지고 그 황망한 와중에 장남이 좀 밤부터 조금 안 좋더라고요. 나이가 들어서 심장이 좀 커져 있고 그런 건 알았는데 병원에서 나이가 있으니까 특별히 뭐 치료를 하거나 그러진 않았었던 친구인데
그렇게 조금 건강하게 지내다가 노령으로 인해서 무지개 다리를 건너면 그래도 조금 마음은 편하게 보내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네. 그냥 저는 그냥 15살을 기준으로 보고 그 이상은 그냥 보너스 인생이다 이렇게 생각하고 살거든요. 근데 물론 내가 뭘 더 해줘가지고 얘가 더 오래 살 수 있거나 안 아프게 있다가 가거나 그렇게 해줄 수 있는 게 있으면 좋죠. 근데 정말 평화롭게 지내다가 그냥 가는 날 조금 콜록콜록하고 그러고 나서 갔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붙잡고 맨날 하는 말이 내가 3일 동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되니까 3일만 아프다가 너무 힘들지 않게 떠나라 그렇게 얘기했는데 약속을 지키고 갔어요. 너무 고생하다가 보낸 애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애들은 떠나고 나서도 좋지가 않아요. 얼굴이 약 너무 많이 먹어서 쪄들어 있고 피골이 상접해 있고. 근데 그런 애들을 보낼 때 이렇게 그게 있어요. 그냥 내 욕심에 너무 너를 힘들게 했구나.
열심히 밥 먹는 모습을 보면 그게 잘 안 되죠. 얘가 살고 싶구나 이런 생각이 드니까.
근데 이제 큰애가 그냥 딱 그렇게 편하게 가가지고 다 그렇게 갔으면 좋겠어요. 그냥 자기 수명 내로 그냥 그때까지 건강하게 지내다가 너무 아프지 않게.
네, 감사합니다.
아, 네.
네.